열심히 찾던데.
그러니까.
저희가 혹시 안 나올까봐 미리 차, 찾으려고 저희가 미션도 준비하고 있었단 말이에요.
<laughs> 찾아주셨나봐요, 이렇게. 음. 맞아요.
아, 빨리 나왔잖아.
저희가 커피콩 다시 다시 할게요. 커피콩과 아, 빵과 포켓몬빵.
콩빵 빵과 포켓몬빵.
발음이 안 되는 두 명으로서요. <laughs> 어.
저는 돼요. 어?
뭐라고요?
저는 돼요.
된다고요?
네.
와, 진짜 이렇게 많은 러비 앞에서 거짓말을 하면 진짜 어떡하죠?
저는 돼요. 저는 했잖아요, 그때.
들으신 분, 희선이 한 거 들으신 분.
저 아니야, 마지, 마지막에 하고 갔잖아.
거봐, 실패했다잖아. 실패했잖아. 요.
<laughs> 아닌데. 커피콩빵과 포켓몬빵.
좀 잘했는데 이거는?
어, 나도 놀랐어.
어. 지금 방금 표정 봤어요? 저한테만 보였죠? 이 우쭐한 이 표정. 동생이 말이야 언니한테 이렇게 우쭐한 표정을.
아니에요, 놀란 표정이에요. 아니에요, 놀란 표정이에요.
오케이. 그러면 이제 또 저희가 원래 저희는 좀.